자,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또 여러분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그 많은 유튜버 중에서 이렇게 우연히 제 거를 본 것도 다 인연이고 큰 하늘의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동기 감흥에 의해서 여러분들한테 학문의 발전인과 건강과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들으시고 마음에 조금 와 닿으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진짜 고맙겠습니다. 왜냐면은 또 구독이 또 이게 없으니까 좀 창피한 마음도 좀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것이 또 뭐냐면 유명한 명리 하시는 선생님들이 유튜브를 나오면 또 인기가 없어요. 참 희한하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유명한 것은 아니고, 자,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먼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제가 말이 엄청 빠르게 하는 거거든요. 보통 30분이 넘어요. 근데 또 30분 넘으면 또 다 줄이고 나면 또 서운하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꼭 일주론만 가지고 사주 해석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전체적인 사주를 파악한 다음에 맨 나중에 일주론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앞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일주론을 한 일주, 여러 선생님들 거를 좀 봐가지고 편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대로 놓고 지금 컴퓨터로 저장해 놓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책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요. 그래갖고 컴퓨터를 펴놓든지 책을 딱 펴놓고 상담 올 때 보시면 신빙성도 있고, 그러니까 꼭 내 걸로 만들으시고, 제 걸로 이제 그대로 따로 하신다면은 메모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받아 적으면, 제가 지금 전자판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꼭 제가 뭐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면은 메모를 해놓으셨다가 이렇게 하나 이런 식으로 책을 만들어 가지고, 요즘에 편집은 싸요. 그거 이렇게 컴퓨터 갖고 USB 갖다 주면 이게 만들어져요, 책을. 그러면 손님들 앞에 책상 앞에 딱 펴놓고 하는 거예요, 마무리로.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전혀 아니고 이것만 보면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에 갑목일간은 이걸 안 해서 일간의 특성을 여러분들은 공부를 다 중급 이상 하시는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이제 일주론에서 뭔가 뭔가 물어봤다 할 때 제 거를 보시고 확 튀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을 했으니까 자신하고, 그 을사일주죠. 을사일주 이렇게 여기는 월, 연 이렇게 쓰죠. 그러면 을의 특성을 우리가 빨리빨리 해드릴까, 한 2분 정도 내가 이걸 안 하면 좀 서운할 것 같아서, 을사, 을이라는 것은 물상으로 꽃나무도 되고요, 곡식도 되고 넝쿨도 돼요. 이 성으로는 이씨. 그래서 이거는 또 물상로 원광질대대학교에서는 이거를 자금교육, 건축, 사람 상대, 옷, 식물, 등산, 붓, 동양지제, 출판, 책, 섬유, 서예, 바둑, 뭐 장기, 젊음과 푸르름, 어진, 배품. 그럼 우리 지역으로는 한국, 강원, 대구, 경북으로 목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을일간은 보통 말로 먹고 산다, 말로 먹고 산다, 교육, 언론, 방송, 을목일간은 그 여행, 을이잖아요. 기러기, 기러기 철새, 역마, 외국. 그 다음에 을목일간은 타인의 희생 위에 번열한다. 버섯 같은 경우에는 주변 거를 빨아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근데 표현 능력도 좋고 그런 것이 또 있더라고. 어떤 방면에 또 끈기가 있고 유순하고 은혜를 갚을 줄 알고 환경 적응 능력이 아주 좋다. 예, 이거는 <coughs> 환경 적응 능력이 좋아요. 그냥 굽신하는 거잖아. 그지? 장식을 좋아하니 꾸미고 외부작용에 민감하고 간섭하는 걸 싫어한다. 이렇게 을목일간에 <coughs> 아유, 큰일 났네. 이렇게 이제 보시고 또 끈기 의지하는 경향도 있다. 이게 또 이 을목일주가요, 환경 적응이 좋아요. 그래갖고 끈기가 의지하는 그 끈기가 있어요. 의지하는 경향도 있겠지만 끈기가 있고, 손재주, 바느질, 디자인, 그림, 글씨, 피아노, 바이올린, 타자, 미용, 메이크업, 이런 을목일간의 특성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사주를 해석할 때 참고로 하면 큰 도움이 돼요. 이건 내 경험으로서 말하는 거예요. 와, 을목일간은 아까 내가 빨리빨리 말한 그런 거를 잘 머릿속에 간직해 놓으셨다가 참고로 하시면 좋고요. 자, 그러면 을사일주라는 거는 여기가 어떻게 됩니까? 이 지장 꼭 이 일주로는 이 지장간을 꼭 보거든요. 이 지장간을 보고 7, 7, 7, 7, 16에 7, 7, 16이라 이렇게 7, 7, 16, 일주일간은 일주 사령하고, 7일간은 경인 사령하고 병일간이 16을 사령을 하더라. 우리가 이제 참고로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이 이게 욕궁이에요. 욕궁. 그죠? 욕궁은 했잖아요. 옛날에 욕궁. 이 욕궁을 해석을 함으로써 이제 일주론이 중요하니까 이걸 한번 보시고 또 욕궁이다. 그 다음에 이제 욕궁은 내가 좀 이따 설명하는데, 그 다음에 인묘가 공망이로구나. 인묘, 자자공망, 인묘공망이구나. 고란살이지, 고란살. 고란살이 있구나. 안명합을 가졌구나. 곡각살이구나. 곡각살. 을사을축, 축은 곡각살, 뼈, 관절, 신경통 같은 게, 아, 이런 것이 있고, 신약에는 약간 빈혈기가 있구나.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여기에 딱 먼저 이렇게 펴놔요. 그래서 나는 이걸 딱 을사일주가 오면 딱 펴놓고 참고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봐. 이렇게 싹 한번 보는 거예요. 이걸 공부를 안 하면 안 되고 많이 공부를 하는 게 이 암기력이 한계가 있잖아. 그지? 이게 이러다 보면 이게 빠뜨린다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딱 써 있는데 앞편에 해놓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아까 말씀드렸지만 록했지, 사궁했지, 양궁했지, 절궁했지, 욕궁했잖아요. 쇠궁까지 했어요. 6개를 해서 12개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욕은 이제 아까 설명을 앞전에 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함지살, 폐옥살, 연살, 도화살이라고도 하더라. 이렇게, 예, 이제 욕궁이라는 것은 이렇게도 또 말을 해요. 12시 진살로도 이제 우리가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욕궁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앞선에도 이제 또 계속 이제 반복돼서 나오니까 이거는 이제 뭐라고 해야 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도화라고도 하는데, 이제 보통 여기서는 이거를 잘 머릿속에 넣으셔야 돼. 교육, 훈련, 노력, 집요한 몰두. 게 여기는 욕이라는 건 내가 좋아하는 거지. 내가 좋아하고 호기심이 왕성, 내가 좋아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그지? 그런 거를 하면은 참 좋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면 막 몰두를 하잖아. 그죠? 그 다음에 누가 하지 말라고도 노력을 하고, 그죠? 예를 들어서 막 댄싱을 좋아한다고 막 춤에다 막 집에 몰두를 하잖아. 바둑을 좋아한다고 막 바둑에다 몰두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육에 연관도 되죠. 근데 훈련, 노력, 집요한 몰두. 그래서 프로 정신이 좀 있다. 그러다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가 있더라. 그리고 인성 하나가 있으면은 자격증을 따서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된다. 이렇게 예술 감수성도 있더라. 이거를 머릿속에 딱 넣어놔야 돼. 저걸 제일 앞에다 적어야 하는데 두 번째다 적어놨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은 또 이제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예를 들어서 뭐 노래하라든지 뭐 예를 들어 가수가 취미 그런 걸로 해서, 근데 단점은 이런 같은 걸 하니까 공부는 조금 좀 등한시할 수가 있지, 그죠? 예. 그리고 자체로 이제 한량기가 좀 있다. 그 다음에 그러죠. 연예인들이 좀 한량기가 좀 있고 인기도 많고 도화 성질을 가지고 또 이성에 관심도 많고 그러다 보면 또 예쁘고 약간 이제 주색, 자, 이거 잘못 풀리면 호색, 주색, 사치로 갈 수가 있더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이렇게 쭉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 뭐 내가 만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자는 여생난이 일어날 수 있고, 유혹낭비 좀 나쁘게 얘기한 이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사주가 욕살로 해갔는데 이게 하나로 많이 뭉쳐 있다든지, 그지? 그 다음에 좀 조가 좀 안 됐다든지, 이거는 이것만 갖고 무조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요즘에는 이 욕살 정도가 있는 인기 시대이기 때문에 참 좋아요. 하나 정도는 잘 짜져 있고 이렇게 도화기가 하나 있으면 참 좋아요. 근데 이것이 이제 하나로 편입됐다든지 조후가 좀 안 됐다든지 오행상생이 좀 어그랬다든지 하면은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가 또 이거는 막 시쳐낸다, 막 이거에서 이게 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좀 깔끔하다는 게 시쳐낸다 해가지고 털어버린다 해가지고 뭐 새롭게 자꾸 털어버린다니까 자수성가하는 것이 많더라. 어떻게 잘못 털으면 재산도 탕진도 될 수가 있더라. 이렇게 이제 하고요. 그래서 이것이 잘못하면은 재혼, 초혼 실패가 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도화살, 뭐 욕살 있겠다고 다 초혼 실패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주를 잘 판단하고 아까 같이 오행상생이라든지 조라든지 그 다음에 억부라든지 그런 경향을 전제로 파가지고 안 됐을 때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 더 확신이 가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예인 타인을 집중시킨 도화기가 타인을 집중시키니까 연예인들이 이런 하나 정도는 다 가지고 있더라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육친적으로 이제 이거는 내가 아느냐다 이것도 말씀드릴게. 뭐 재성이 이제 요거로 가지고 있다면 아무래도 낭비 주택잡기에 빠지기 쉽겠더라. 이렇게 남자가 재성이면. 그리고 이제 가산도 탕진 또 될 수가 있고, 또 이제 이 관성이 요거로 됐으면은 좀 남자는 자식이 조금 그러고 여자는 남편이 부침이 많고 좀 주색에 빠질 수가 있겠더라. 남편이 욕이면. 그러다가 남편이 욕지라 해가지고 무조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이것이 관성이 좀 흐트러졌을 때 봤을 때 착 봐갖고 관성이 좀 이렇게 이상하다 하면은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여자 거를 봐서라 여자 전체 사주를 보고도 이 관을 우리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남편이 약간 궤도 이탈할 수가 있겠더라. 그렇게 보면 돼요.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이게 아무래도 이성이 육지에 있는 거는 싹 좋은 것은 아니겠지. 그지? 이렇게 내가 이거를 지금 정리를 해놨어요. 옛날까지 해가지고 참고로 여러분들이 해라. 그 다음에 비겁이 이제 육지가 있으면 아무래도 형제가 그런 분이 하나가 있지 않을까. 식상이면 자식이 또, 그지? 그지? 식상. 또 본인도 호색할 수가 있겠지. 그지? 식상이 조가 잘 안 짜져 있고 많으면은 이렇게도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식상이 잘 짜져 있고 이렇게 욕 있다고 해서 무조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겠지. 오히려 더 빛으로 바를 수가 있지. 연예인 같은. 물론 100%는 다 안 되지만 내가 사회적으로 잘 나가지만 육신적으로는 또 이제 안 줄 수가 있겠지만은 무조건 그렇게 해석하면 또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식상이 욕지에 있으면 미적 표현 능력이 뛰어나더라. 그렇게 하고 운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욕지가 온다 그러면은 좀 사주도 이렇게 한편 쪽으로 편협돼 있고 그러면은 조금 궤도 이탈할 수가 있으니까 좀 바람 난다 남녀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해석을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란살은 아까 내가 말씀드렸지만 갑인을사정사 무신신에, 예, 여러분들 이거 외우는 게 좋아. 무조건 이 핸드폰이나 이런 거 딱 보면 컴퓨터 치면 나오겠지만은 왜 외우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외우면, 나도 이제 그 50대 초 때 외웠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안 잊어버리고 있어요. 갑인을사정사 무신신 손가락으로 갑인을사정사 무신신 이렇게 하면 손가락으로 이용하면 더 좋아. 잘 안 잊어. 그리고 고란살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앞전에서 내가 설명했죠. 부부인연이 쪽 집중하다. 부부인연은 부부로서 부부인연의 좀 고민, 그러지? 고민, 좀 쉽게 말하면 그 문제 때문에 좀 고민이 되고 생리사별을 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이거를 고란살에서 무조건 그렇게 생각해서 하시면 안 되고 사주 전체적인 거를 파가지고 하셔야 돼. 그리고 또 안명합이 있더라. 그러지? 안명합. 이 안명합이 을경 해가지고 이렇게 안명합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안명합에 또 보면은 보통 다정하죠. 다정한 사람하고 또 보통 이제 뭐 처한테도 아주 집착하고 그렇지 천원 구속되는 괴롭다고지 괴롭겠죠. 그죠? 그리고 또 이 안명합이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겠지만은, 음간에 을정기신계에 또 이 안명합이 있으면은, 조금 이게 이제 사주가 편입되고 그러면은 그 애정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한목 딱 이렇게 훑어보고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저 같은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본다고요? 제하고 아니 사유성하고 육친만 봐요. 나머지 우리가 100%라면 거의 60%가 아니 이거 요요 잡다하니 뭐, 그거는 사주에 바로 물론 그거 해놓으면 좋아요. 원론적으로 공부해 놓으면 좋은데 사주의 해석에는 큰 도움이 별로 안 된다. 이제 우리가 빨리빨리 해서 이제 이게 직독 맞춰야 되니까 그거 이제 원리를 알려면은 이제 학문적으로 더 깊이 공부를 하시고 또 다른 선생님 거를 보시면 됩니다. 제 거는 이제 이렇게 하시고 저는 이제 중점적으로 사유하고 육친을 했어요. 그러면 본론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12운성. 그래서 지장간에서 어떻게 좌했다 그러죠. 그래서 욕궁에 이제 이 무토가 자했어. 그지? 그리고 욕궁에, 지금 정재잖아요. 그죠? 내가 졌다 뭐라고 하니 무토 정재는 욕궁에 록자했다 이렇게 저기다 딱 써놨어요. 지금 컴퓨터에다가. 그리고 뭐라고 내가 여기다 해놨는 거니 본인도 돈을 취하는 능력이 있더라. 본인도. 점산의 생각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라. 내가 이제 이건 또 이제 먹고 선생님 거를 했지만 내가 또 이제 좀 포함을 해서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라. 무슨 사회적인 거잖아. 그지? 사회적인 거니까 돈을 취하는 능력도 있다. 욕궁의 록자. 근데 요건 이제 반복 훈련, 연습, 열심히 훈련해서 성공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공부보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자제분들이 예를 들어서 팔자에 있다 그러면은 그런 것도 밀어줘도 괜찮다. 피아노는 피아노, 골프는 골프. 공부는 좀 못하더라도, 그죠? 운동선수나 공부는 좀 넘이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학자가 따로 있고 운동선수가 따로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육친적으로 보자. 그 무토 정재는 욕궁의 록자를 했는데 육친적으로는 이거는 이제 아까 욕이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참 이게 친절해. 그 다음에 장사하면 잘해갔지. 손님을 잘 불러들이고 아까 프로정신 있잖아. 도학기. 그러면 처가 능력도 있고 본인도 돈을 취하는 능력도 아까 있다고 그랬죠. 여기는 육친적인 거니까 여기다 왜 돈을 얘기를 해놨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다는 거는 처가 능력도 있다는, 그러고 이제 하려고 내가 이제 했는가 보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육궁의 록자니까, 정재는 육궁의 록자니까, 맞벌이 가능성도 있고요. 처가 육궁록으로 처덕도 있고 현명치도 있더라. 육궁은 남자 상대로. 이거는 이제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만 또 이제 아까 내가 이렇게 이제 해석을 긍정적으로 좋게 써놨죠. 그죠? 근데 지금 무토 정재는 육궁에 있다. 그 정재가. 그러면 육친적으로는 남자는 처가 되겠죠. 처가 된데 록자로 되어 있지만은 사주가 전체가 재성이 좀 뭐라고 해야 하냐, 비겁이로 이렇게 좌를 했다든지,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비겁이 왕하다든지, 또 재성이 또 뭐 해석을 해가지고 여러 이제 편입이 돼 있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또 다르게 약간은 긍정적으로 내가 얘기했지만 육신적으로는 아, 내 부인이 멋을 많이 부리겠구나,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응? 그게 참, 그렇다 이렇게 무조건 우리가 절대라는 건 없어요. 항시 저는 이거를 돈 받고 할 때는 항시 죄 짓는 마음으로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내가 공부를 한 자라도 더 하려고 무척 노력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대충대충 해가지고 그냥 눈뜨고 공부도 안 해가지고 그냥 하는 것은 참, 그리고 항시 원론적인 것들을 벗어나면 안 돼. 상상으로 막 떠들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항시 이론적인 기본을 기초로 해서 이걸 해야지, 자기가 막 추상해가지고 이거 만들어가지고 하면은 나는 아니다. 그런 신기 있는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란가 모르겠지만은 그것은 아니다. 항시 기본적인 틀 안에서 이렇게. 그래서 욕궁은 또 여자가 욕궁은 또 남자 상대업을 하라. 아, 가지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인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저렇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는 남자로서는 잘 이게 짜져 있으면은 맞벌이 여처가 욕궁 녹으로서 또 잘 좋다 이렇게도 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 이렇게만 해석하면 안 되고, 아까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주가 편협되다든지 재성이 좀 이렇게 왕하다든지, 그러면은 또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도, 아까 조금 전에 같이 해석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욕을 깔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경금 관성은 욕궁에 생재라겠네. 경금 관성은 여기서 이제 뭐 그냥 관성 총체로 했어요. 뭐 신금도 있겠지만은, 자, 경금 관성 신금이면 또 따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나 경금 관성은 육궁에 생자를 깔고 있더라. 점산에서 내 생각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직업으로 가라. 아, 직업으로 가라. 그리고 뭐 자기가 좋아한다면은 뭐 외국에도 나가도 보내도 좋다. 저는 이렇게 써놓고요. 그 다음에 육친적으로는 있잖아요. 뭡니까? 아, 여기는 관성. 그 남편 덕이 잘 있더라. 아, 잘생긴 남편이고 했는데 인물 외도를 할 잘못하면 할 수가 있더라. 인물값 하니까. 그리고 지장간 또 안면감을 하잖아요. 남편과 합을 하잖아요. 한 명, 한 경 합을 해서 을경합금. 그죠? 그래서 금을 하다 다시 또 금을 생하네. 그래서 이거는 웬만하면 이혼을 안 하더라. 응? 웬만하면 이혼을 안 하고 다정다감하고 그 다음에 의처 의부증이 좀 있더라. 그죠? 의처증 의부증이 여자나 남자 또 이렇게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보실 때는 아까 쟁합이 될 수가 있다. 쟁관이 될 수 있더라. 이게 뭐냐면은 경금이 이제 하나 운에서 뜬다든지 하면은 이 쟁관이 이 관을 놓고 또 다툼이죠. 여자는 뭐 남편이라든지 또 남자는 직장 문제라든지 그렇지 조금 일탈할 수가 있더라. 이렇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참고를 해놓으시라고. 이게 아니 막 뒤죽박죽 안 될 때는, 그래서 막 그것이 안 될 때는 이렇게 일주론도 한번 보고요. 병화 상관은 욕궁에 록자를 했더라. 이것도 욕궁을 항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는 뭐라 하겠는거니 말도 잘하고 부지런하고 미식가고 음식도 잘하고 음식 만드는 것들을 좋아하더라. 그제? 사회적으로는 상관은 욕궁에 록자라. 요건 반복 훈련 연습으로 열심히 훈련해서 성공. 욕궁 공부보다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하고, 여기는 서비스, 화수로 감성 표출, 구슬업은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 좋더라. 이렇게 <coughs> 여기서 한 게 핵심이 뭐냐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직업 쪽으로 가면 좋다. 근데 육친은 또 뭐라 했는 거니? 상관은 이제 뭐 일지상, 이거는 이제 일주를 떠나서 보통 우리가 명진 해석할 때도 상관은 일지에 상관이 있으면은 조금 이제 문제가, 남편 문제가 있겠다. 다는 안 그러지만, 그래서 자꾸 바가지를 긁어서 남편을 밖으로만 내보내. 그래서 이런 것일 때는 이제 자식을 낳은 뒤로 <clears throat> 남편이 소원해진다. 그 자식만 그냥 남편은 나 몰라라고 자식한테만 오려니까 남편 관계가 좀 멀어진다. 이렇게도. 이거를 일주를 따라 이렇게 우리 많이 들었죠, 여러분. 그러나 을사일주는 상관이 있어 득자부별이라, 그러니까 자식이 난 뒤로 이제 남편이 좀 약해진다든지, 그런데 이혼한다든지 안 근데 여기는 을사일주는 좀 덜하더라. 응? 사는 경금을 생하니까, 이 사는 경금을 생하잖아. 남편을 생하잖아. 관을. 을경하, 응? 경사. 생이잖아. 생. 그죠? 경이 생이잖아요. 경사. 그래서, 을사일주는 조금 득자부별이라, 이게 득자부별이 이렇게 한번 써, 맞나 생각해보고, 이게 맞지요? 득. 자식을 득한 다음에 남편하고 이별을 하더라. 이렇게. 이게 뜻이, 이걸 득자부별. 그죠? 득자부별. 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뭐냐면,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수를 끌어다 쓰지, 계수. 이 계가 없잖아요. 그죠? 이 계를 끌어다 쓰는 것은 음이잖아. 이게 우리가 이 사는 음으로 쓰죠. 일반으로는 양이지만, 그래서 계를 불러다 놓고 한번 하면은 이게 편인은 육궁의 태를 인종을 한다. 그래, 인종 끌어다 이제 없는 거니까 끌어다 쓴다. 없는 거니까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쓴다. 인종을 한다. 이제 끌어다 놓고서나 내가 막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는 뭐라고 내가 또 정리를 해놓은 거니? 공부 성공은 좀 힘들겠다. 인내력도 좀 떨어지겠다. 학난, 학비 구하기도 어려운 과정을. 근데 학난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뭐냐면은 배우는 과정이 다른 사람보다 힘들어. 그지? 태아는 아까 설명, 태는 아니었던가? 태는 이게 어머니의 태아 그대로요. 언제 떨어질랑가도 모르는 거. 그러니까 항시 그런 거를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공부는 조금 학난을 거쳐서 하겠다. 그렇게 해도, 근데 어려움을 거치면 또 성공도 잘하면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항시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꾸준하게 공부를 해야 돼. 인내를 가지고 용두사미가 되지 말고, 육친은 부친의 덕은 있고 모친의 덕은 여기 인성은 이제 육궁의 태로 끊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상대성이니까, 그죠? 상대성이니까 부친이 좀 덕은 있겠다, 모친보다. 이것도 100%는 아니에요. 전체 사주를 보고 또 얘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내 을사일주의 일지의 특성은 쭉 해놨는데 엄청나게 또 많이 해놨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몇 분, 몇 시냐, 23분인데 그냥 다 생략을 할게요. 근데 다른 사람 거를 보세요. 일지의 특성 해가지고 쭉 지금 해놨어요. 근데 이거 보면 또 질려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분 거를 한번 보시고, 다른 선생님 거를 한번 보시기 바라고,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이거를 이제 녹화하고 좀 쉬었다가 의료일주 왜냐면 생각날 때 해야지 시간이 없을 때는 이것도 힘들더라고요, 녹화하는 것도. 그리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다시 한번 또 기도하겠습니다. 동기 감흥에 의해서 여러분한테 간절히 기도 올리고, 이 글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슴에 확 닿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좋지요. 저는 왜 그냥 구독이 또 많이 해야 좋더라고요. 창피해가지고. 예, 자, 이상이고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좀 이따 의료일주 하고요. 그리고 내가 이제 월운도 띠별로 월운을 올리거든요. 여러분들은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 일간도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띠만 가지고 내가 이제 월운도 올리니까 그 참고하셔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